내가 버스 대리일 수도 있다고? 유튜브 찬양이들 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버워치 하면서 뭐 몇몇 소수분들이 저에게 물금하다, 힐러로 금화 같다 하면서 저에게 엄청나게 극딜을 넣어주신 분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인증해서 바로 오늘 12시즌 스크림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크림에서 인증을 하기 위해 오늘 오버워치로 한번 그 스크림 가서 엄청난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이들을. 그럼 일단은 스크림을 찾아야 돼요. 스크림. 이렇게 스크림을 검색하면은 이게 딱 나오거든요. 이 보면은 뭐 2000점 스크림도 있고 뭐 2500. 근데 대부분 2500이더라고요. 금화 스크림은 없어요. 다 방이, 사람이 안 차니까 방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3000점 아니면 2500점 그런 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방금 메뉴 여기 있었는데 잠시만. 뒤진다 진짜. <laughs> 야! 야! 이 미친 시청자 뒤질라고. 깜짝 놀랐네. <laughs> 오케이, 2000점 스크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선 좀 허세를 부릴 줄 알아야 돼요. 어떤 허세냐? 랭커 딱지 있지 않습니까? 저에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 목소리 깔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주로 하는 그 most one이거든요. 젠야타 most로 그만 찍고 딱 시즌을 마무리 했었죠. 예, 그래서 오늘 젠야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힐 셋인데?
어? 그러네? 나갔다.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개귀엽네.
가자!
아니 야타 개귀엽네.
힐러가 너무 하고 싶었나봐.
야타.
아니 왜 힐러에
야타 가다가 나 집 가다가 다시 빠꾸치네.
나란.
<laughs> 개귀엽네 야타.
갑자기 나한테 귀엽대. <laughs> 뭐지? 기분 나쁘네? 자식이. 고마워. 일찜의 시청자긴 한데 재수없긴 하지만 바로 스크림에서 여러분들 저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죠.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왜 자리야 컷!
우리 아나 잘렸어요.
하나 짤?
메르시, 메르시.
와, 겐지 컷! 아!
뭐 같은데?
들어가야 돼.
오케이, 두 대 맞추고 킬.
들어가야 돼 이거.
저 라인 없으면 3일 안 되는.
옆에 화염강타 소리 나. 오케이. 근데 화염강타 피하고 메르시 굴러서 메르시 머리 두 대.
맞아줘, 라인.
아! 아! 내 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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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우와!
EA. 뭐야. 잡았다, 잡았다. 우후! 내가 버스 대리일 수도 있다고? 그 얘긴 또 처음 들어보네. 나 방송에서 직접 그 맛 찍는 거를 내가 직접 영상에서 했고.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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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패배. 과연 나이스! <laughs> 버스인 거는 그냥 팀게임이잖아요. 뭐 내가 잘해서 이길 수도 있고 팀이 잘해서 이길 수도 있는 건데 내 경쟁자 하는 거 제대로 보지도 못했으면서 뭐라 하시면 안 되죠.
루시우님 뒤로 하려잖아. 뺄 거면 나 이번에 줄게.
근데 뭐 대리의심을 한다고 이걸? 오지네.
갈고리 빠졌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로드호그 딱 달려가서 잡으면 되는데 이거? 혼자라서. 오케이, 메르시 자.
뒤에 겐지. 메르시 쪽.
오차. 오케이. 야, 방금도 내가 메르시 자르고 로드호그 스턴해서 반피 만들고 딱 팀이 도와주니까 각이 만들어서 밀었구만. 게임을 볼지 모르니까 그래. 아니 갑자기 솔직히 제가 못하긴 했어요 중간중간에. 근데 솔직히 서브 1 포지션에서는 케어가 있는 거를 무조건 있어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딱 잠시만요. 그 다음 여기 갑자기 3500점 스크림 생겼거든요. 가자.
그 메르시 아나?
원숭이님 뛰시면
아야야야.
메르시 있는데.
아 지금 가.
네.
메르시 반피야.
아 김어찌. 아씨, 아니 왜 여기다 돌진하냐 얘?
힐러 없어요. 우리
아 트레 아니 씨. 어.
왼쪽 메르 아나에 위도
어?
보자.
아니 뭐야?
사람 필인데.
못 먹었다, 쏘리.
안 돼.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겐지 반피.
랑께야, 또 죽냐? 아 뭐요? 아 미친, 무슨 게임하면서 마우스를 부셔. 무슨 마동석이야?
와, 깡패다.
아야 가면 어떡해.
이거 라인 좀 힘든데, 이거?
오케이.
라이커 라이커. 메르시 잘랐고.
우리 초월 있어 이제. 저기 자탄 썼으니까 망치 막으면 되고. 위도우 정면.
안 돼.
와 이거 망치 망치 다 맞았어 아씨.
잘렸다.
네.
정면에 위도우 있어요 계속.
오케이.
여기 뒤에 두피 잔다. 여기 두피.
잔다. 야, 잔다. 두피 잔다. 나이스. 정말 위도.
정면 위도우 딸피에 딸피여서 뭐다. 다이벤이다. 가자.
죽여봐. 차라리.
오호, 베이비.
이러면 안 되는데 뭔가 우리 메이야 합이 안 좋다 우리. 야, 이거 맥클리 진짜 빼자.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까비. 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좋았습니다. 보셨죠? Oh, yeah. 아! 아, 이 킬로 내가 다 올렸구만. 정말 어이가 없네.